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흑돌이 지금 너무나도 지금 위태로운 장면이에요. 자, 이거 언제든지 촉촉수로 잡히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간다는 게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우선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위태로워 보이기 때문에 이곳 뒷수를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이곳 뒷수 연결하면 백이 그냥 알기 쉽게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곳 연결하면 때려내는 순간 이미 이곳에 집도 있고 여기도 집이 생겼기 때문에 백이 살아가게 돼요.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 잘만 이용하면 백을 잡을 수 있는 건 누구나 알죠. 하지만 그게 정말 어렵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뭔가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문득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를 하면 지금은 백이 알기 쉽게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이미 이 돌은 잡혀 있어요. 자, 그런데 흑도 이곳으로 단수 치면 뭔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자, 지금 이곳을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뒷수로 연결해야 되겠죠. 이쪽은 어차피 촉촉수로 걸려 있기 때문에, 자, 이곳 연결하면 여길 때려내는 순간, 자, 지금 이쪽까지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한데 여길 하나 때려내고, 자, 이와 같이 살아두게 되면 백이 살아가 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먼저 먹여치는 수도 뜻대로 잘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연결해서 뭔가 키워서 죽이는 방법이 정답이 아닐까? 자, 이곳 단수 치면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오게 되는데, 자, 이거 때려내면 이곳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결국엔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막아버리기만 하더라도 이미 백돌은 살아있습니다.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건 정말 불가능해 보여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 백돌을 잡을 수 있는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다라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는 그 유일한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 혹시 이러한 바둑 격언 들어보셨습니까? 죽음은 젖힘에 있다. 자, 바로 그 격언이 이 문제에 딱 맞는 그러한 격언이에요. 자, 일단 이거 젖혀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멋진 정답이 됩니다. 자, 이 수가 정답인 이유, 아니, 백이 당연히 이곳을 막아오면 지금 흑돌도 여기가 걸려있고 이 돌도 단수고 뭐가 되느냐. 지금 이쪽 연결해봤자 단수 치면 여기 연결할 수도 없고, 자, 흑돌이 잡히니까, 자, 이곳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서 백돌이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생각이 문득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곳 젖혀놓고 백이 여길 두게 되면 여기 연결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돌이 잡히는 건 매한가지긴 하죠.
하지만 여기서 기가 막힌 묘수를 여러분들이 또 한번 발견해 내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꼼짝없이 만드는 그 멋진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백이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으로 모두 잡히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일단 이곳을 때려내고 싶은데, 자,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흑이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백이 자충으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이런 데 때려내면 어떻게 되느냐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번엔 흑도 백 한 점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으로 백돌이 역시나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가 상당히 좋은 수순이에요. 그러면 백도 이곳으로 단수 치는 건 이렇게 두어서 너무 싱겁게 잡힌다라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럼 이렇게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흑이 침착해야 됩니다. 뭔가 이런 데부터 연결을 하게 되면 단수당하는 순간 이 연결해도 때려내면 단수 쳐야 되는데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죠. 그러니까 지금 수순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곳 약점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그냥 뒤에서부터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곳 연결하면 이거는 지금 자충으로 백돌이 오히려 잡혀 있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흑이 여기 두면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슬그머니 이곳까지 찔러 들어가면 백이 이곳을 딱 때려냈을 때 여러분 이제는 보이시죠? 급소치중 한 방으로 이거 때려내봤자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정말 전설의 오궁도화로 잡히게 돼요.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젖히기 전에 요거부터 먼저 생각하세요. 근데 이곳을 두게 되면 이렇게 때려내고 젖히면 이거 정답들랑 똑같아지거든요. 근데 백이 여길 먼저 연결하는 순간, 자, 이거 젖혀야 되는데 때려내면 넘어가면 집을 내고 살아가죠. 치중 들어가면 막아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정답의 첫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올바른 수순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